대다수의 치과 치료는 어느 정도의 치아 삭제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치아 삭제를 무조건적으로 적게 하는 치료가 좋은 치료일까요? 연예인들이 많이 한다는 라미네이트, 과연 무조건적으로 안 좋을까요? 어느 정도로 치아 삭제를 진행하면 저희 치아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까요? 치아 삭제량과 치과 치료에 따른 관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치과의사 문승환이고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치아의 이제 구조는 바깥쪽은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층으로 대부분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너무 과도한 삭제가 일어났을 경우에 조금 더 치아가 시려진다든지 신경이 노출이 된다든지 해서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치아 자체가 구조적으로 삭제를 많이 하게 되면 치아 사이즈가 조금 작아질 수밖에 없고 남아있는 치질이 적게 됐기 때문에 파절 가능성도 조금 증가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치아의 보존적인 측면에서는 치아 삭제를 적게 하는 게 기본적으로는 유리합니다. 치아 삭제량이 가장 적은 치료를 대표적으로 예를 들 수 있는 게 레진 치료가 있는데요. 레진 치료는 최소한으로 치아를 삭제를 하게 되는데, 충치가 매우 작거나 치아가 깨져나간 부분이 굉장히 작았을 때, 그런 때 주로 사용하는 게 레진 치료이고요. 인레이 같은 경우에는 레진으로만 했을 경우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지력이 더 좋지 않다거나, 아니면 애초에 깨져나간 면적이나 치료해야 될 면적이 조금 넓은 경우에는 장기적인 지속성을 위해서 조금 더 삭제를 더 많이 하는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가장 삭제량이 이제 많은 치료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분 부분을 때우는 치료와 다르게 전체를 한 바퀴 둘러서 삭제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치아 삭제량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치료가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레진이라는 재료의 특성이 최근에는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레진으로도 조금 비교적 넓은 케이스를 이제 할 수 있게 되었지만, 그렇게 물성이 개발이 된 지는 사실 오래되지는 않았고요. 레진을 조금 조금 쌓아서 했을 경우에 크라운으로 전체적으로 씌우는 경우보다는 장기적인 지속성 측면에서 좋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레진 같은 경우에는 부분을 때우는 치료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심미적인 통일성이 경계부에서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삭제를 굉장히 적게 원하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세요. 치아 삭제를 덜 하고 오래 못 쓸 것이냐, 치아 삭제를 충분히 하지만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 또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Minimal invasive dentistry라는 이제 최소한의 치료를 하는 그런 스터디 그룹도 존재합니다. 그런 그룹 같은 경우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기능적인 부분이 침범이 되지 않는 선에서 최소한의 삭제가 이루어져야지, 삭제량 자체가 무조건 적다고 레진을 한다거나 크라운을 해야 될 걸 무리하게 인레이를 한다거나 했을 경우에는 일 년, 이 년도 못 사용하시고 이제 깨지는 케이스들도 있을 수 있고요. 크라운 치료를 진행을 한다고 해도 크라운 치료 자체가 너무 과도한 삭제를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레진, 인레이 비해서 상대적으로 면적이 조금 넓을 뿐이지 교과서 안에도 들어가 있고 충분히 공인받은 술식이기 때문에 크라운 삭제를 너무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치과에서는 레진으로 해도 된다고 했는데 어떤 치과에서는 인레이로 해야 되고, 굉장히 고난도의 테크닉을 갖고 있는 치과 의사가 할 경우에 레진으로 했을 때도 유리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인레이까지 가야 되는 범위의 치료를 레진으로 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크라운이나 이런 걸 기준을 삼았을 때 일 점 오에서 뭐 이 밀리미터 정도까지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삭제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이렇게 넘어가는 삭제를 해야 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그 정도가 아닌 삭제량은 안전한 삭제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에 이전에는 굉장히 이제 삭제량이 너무 많아서 남아있는 치아가 되게 없어 보이는 그런 장면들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라미네이트 하면은 치아를 너무 많이 깎는 거 아니야? 너무 잘 깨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치과 기공수술이 디지털화되고 재료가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깨지거나 이런 거에 대한 걱정도 굉장히 덜해졌고요. 삭제량 자체도 예전에는 뭐 무조건적으로 일 밀리미터 이상 나와야 된다, 최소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 나와야 된다, 이런 기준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삭제를 아예 하지 않는 경우, 뭐 영 점 일 밀리미터만 하는 경우, 실제로 눈으로 봤을 때는 아예 구분이 안 되고 그냥 네일 아트 하듯이 손톱처럼 정말 그냥 딱 붙이는 그 정도의 술식으로 라미네이트가 끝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라미네이트 자체에 대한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치과 치료와 치아 삭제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치과 치료에서의 삭제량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의 굉장히 미미한 삭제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치과 치료 시 치아 삭제량에 대해서 너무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더욱더 많고 유익한 정보로 다음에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